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지혜로운 기도가 나를 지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아마도 지혜인 것 같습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삶의 여러 순간에서 일처리 방법을 아는 것, 이게 바로 지혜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 관계나 어떤 문제 앞에서나 비즈니스 앞에서나 여러분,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맞나요? 여러분, 때로는 유명한 사람도 그렇고 우리 각자들도 다 경험을 해보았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지혜롭지 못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일이 더 꼬이는 것과도 같은 순간을 경험한 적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삶에 있어서 지혜로운 모습, 지혜로운 삶의 태도는 매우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신앙생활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잠언에 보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신앙생활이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선택하는 모습, 선택하는 마음, 여러분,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신앙생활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은 지혜로운 기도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기도는 민족의 앞날을 위한 어떤 거대한 기도도 아니었고 어떤 대단한 기적을 요청하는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 이 기도가 한 개인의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기도였던 것 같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신앙생활, 그것도 그 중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 삶에 반드시 필요한 그런 기도의 태도와 기도의 내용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지혜로운 기도의 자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후에 우리 모임도 있으니까 제가 두 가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지혜로운 기도의 태도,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여러분, 그것은 지혜로운 기도는 겸손한 자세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먼저 본문 일 절에는 오늘 기도를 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정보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그게 누구입니까? 아굴이라는 사람입니다. 아굴. 이 아굴의 출신이 어떻고 내용의 출처가 어떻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간단하지만 알려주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이 아굴의 기도가 성경에 담길 정도면 여러분, 다른 본문에도 등장하는 인물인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굴은 다른 성경에 보면 등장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만 등장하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지혜에도 능통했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감과 지혜가 임해서 이 잠언이라는 성경 말씀에 지혜의 대표적인 기도로 지금 실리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그 사람은 매우 지혜로운 사람일 거예요. 맞죠? 그렇죠? 그런데 그가 지금 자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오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 절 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 이 절 삼 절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여러분, 처음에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딱 묵상했을 때는 살짝 아, 우리 청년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 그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감과 지혜를 통해서 기록한 것이 오늘 우리에게 성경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그런 그가 지혜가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서인 잠언에 실려 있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아굴은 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굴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겸손해야지, 겸손해야 됩니다 라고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겸손을 우리는 보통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나를 낮추는 것, 아니면 한국식 표현으로 뭐 겸양을 떠는 것, 뭐 이런 겁니다. 저는 부족해요, 저는 연약해요, 뭐 이런 표현들 습관적으로 붙이기도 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표현과 몸짓들을 겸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겸손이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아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통해 내 자신을 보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였는지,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분명히 깨닫고 인식하는 모습, 그게 바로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아굴은 자신을 우둔한 짐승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짐승이래요, 짐승. 지혜롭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도 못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가 실제로 지혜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광대하고 크신 하나님 앞에 나를 비춰보니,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서보니 내 지식은 너무나도 미천하구나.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지식은 너무나도 별 볼 일 없구나. 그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저는 지식이 없습니다. 이 고백과 탄식이 그에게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하나님 앞에서의 내 존재가 어떤지를 우리가 진실로 깨닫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저의 입술에서 어떤 고백이 나올까요?
저도 요즘 자주 하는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에게 어떻게 이렇게 와이디씨를 맡겨주셨습니까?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나의 무능력과 나의 초라함을 고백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으니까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결코 그 고백에서 끝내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만져주시고 나를 진실되이 만나주시고 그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가 더욱 형성되어지고 깊어져 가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는 자의 삶을 하나님께서 손잡아 주시고 더욱더 능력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여러분 그 제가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그 미국에 너무나도 유명한 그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유명한 설교를 하나 남겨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피조물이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더욱 크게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내가 약하면 약할수록 하나님께서 더 크게 영광 받으신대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을 알기 때문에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요, 여러분 보면, 자세히 보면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어떤 겸손의 자리까지가 나아갔는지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본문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여러분, 이 아굴이 갑자기 여기서 이게 무슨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조금 유심히 한번 곰곰이 통독을 해보신 분들은 이 장면을 통해 연상되어지는 본문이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 사 절은 마치 욥기서의 삼십팔 장을 연상케 한다라는 거예요. 장수는 아니더라도 이 분위기 정도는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이냐면 이 욥기서가 이제 삼십칠 장까지 이어지는데 삼십칠 장까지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욥이 갑자기 고난을, 엄청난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욥이 고난을 당함으로 그 친구들과 함께 계속 논쟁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욥아, 너가 무슨 잘못을 했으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거겠지. 한번 곰곰이 제대로 살펴봐. 욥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아니야, 난 그런 일이 없는데? 뭐 그러면서 지금 욥과 친구들이 계속 길게 무려 삼십칠 절 동안 상황에 대해서, 욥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논쟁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신의 이해 수준으로 이 상황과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하는 장면이 길게 나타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삼십팔 장부터 하나님께서 그 욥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장면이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 너 지금까지 그거 오해했구나. 그런데 그것은 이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짠 나타나셔서 어떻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육십사 가지나 되는 질문을 싹 쏟아부시는 거예요. 어떤 답변이 아니라 육십사 가지의 질문을 쏟아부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간단히 이 육십사 가지를 어떤 질문인지 종합하면 이런 질문이에요. 뭐냐면, 욥아, 내가 세상을 지을 때 너는 어디 있었니? 너가 그것을 다 이해하니? 한 질문으로, 와, 저 잘 요약했나요? 한 질문으로 제가 지금 요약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면, 거기 이제 질문들에 보면 무슨 내용이냐면, 욥아, 너가 폭풍이 어디에서 오는지 알아? 너가 염소가 어떻게 번식하는지 알아? 너가 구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알아? 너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는 나와 논쟁할 자격이 없다. 무슨 얘기냐면, 너희는 세상을 하루도 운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라는 것을 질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사를 이해하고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 질문을 통해 알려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욥의 상황과 오늘 본문 이 사 절 땅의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가 한 절이지만, 그러니까 이 아굴의 축약 버전 같지 않습니까? 지금 욥의 모습과 연관되어지는 장면인데, 여러분, 그래서 욥처럼 그것을 깨달은 아굴이 오늘 본문 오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 딱 그 앞부분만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여기까지. 여러분, 순전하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순전하다는 것을 원어의 의미를 조금 더 살펴보면 정금같이 순결하고 귀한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정금같이, 정금같이 어떤 불순물 없이. 여러분, 그러니까 이 표현은 뭐냐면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지식이나 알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아굴이 절실하게 깨닫고 나서 하나님에 대해서 계시해주는 이 말씀에 대한 온전함, 충실함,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굴의 고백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왜 주셨어요? 여러분, 계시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스스로, 우리가 인간 편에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계시의 말씀, 자신을 드러내시는 말씀이 성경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굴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니까 이 말씀의 충분함, 온전함, 순수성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구나.
여러분, 지금 흐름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지금 그렇게 아굴이 고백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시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아굴은 먼저 어떤 바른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갔습니까? 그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 존재의 현실, 인간의 부족함, 나의 부족함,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것을 지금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가 고백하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굴은 이처럼 성숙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지혜로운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가 이제 뭐 그 선원이었던 아버지 밑에서 자랐는데 아버지 어머니도 일찍 잃고 나서 그도 나중에 이제 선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해군으로 복무하다가 이제 탈영하다가 잡혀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그가 막 살고 험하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젊은 시절을. 그런데 그가 나중에 이 노예선의 선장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아프리카 노예들을 이제 자주 싣고 옮기고 했었는데, 이제 한 번은 바다를 지나 이제 런던으로 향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만 심한 폭풍을 만나게 되었던 겁니다. 무려 일주일 동안. 아, 열흘이에요, 열흘. 무려 열흘 동안. 그 배 위에서 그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죽음의 사투를 벌이다가 어느 날 새벽에 이 성난 폭풍 속에서 기둥을 붙잡고 있다가 그 순간 갑자기 머리를 스쳐 지나가던 어렸을 때 어머니가 읽어주던 잠언 말씀이 생각나더래요. 여러분, 잠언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였다. 그러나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그것이 순간 머리를 스쳐 지나간 이 존 뉴턴이라는 사람이 즉시 자신의 모습 실존이 깨달아지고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을 거부했었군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비참한 존재였었군요. 그러면서 그가 나중에 뭐라고 고백한 줄 아세요? 그날에 주님께서는 기고만장한 나를 끌어내리셔서 깊은 풍랑에서 나의 삶을 건져 구원하셨다. 그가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나중에 고백한 찬송시 뭔지 아시죠? 너무나도 유명한 찬양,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여, 나같이 비참한 자 살리는 그 소리 얼마나 감미로운가. 나는 한때 길을 잃었으나 지금은 구원받았네. 한때 눈이 멀었지만 지금은 앞을 보네. 여러분, 그 존 뉴턴이라는 사람은 이 광대한 풍랑 앞에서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아지면서 욥과 아굴처럼 그는 짧지만 강력한 기도와 외침을 한 거예요. 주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 인식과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남겨지는 찬송도 남겨줬고 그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그 출애굽기에 나온 표현처럼 목이 곧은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허히 엎드려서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겸손이 지혜로운 신앙, 지혜로운 기도의 첫걸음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까워요. 마치 하나님 앞에 제가 제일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게 필요해요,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께 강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분들이 때로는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것은 지혜롭지 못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그 신약의 그 죄인의 고백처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 은혜와 긍휼을 주시려고. 여러분, 바로 그런 마음과 기도의 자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고개를 들고 저를 보세요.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지혜로운 기도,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지혜로운 기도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것은 신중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내용에 있어서 많은, 많은, 많은이 아니라 더 깊이, 깊이, 깊이의 내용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어지는 이 본문에서 이 아굴이라는 사람에 대한 그 기도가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먼저는 영적인 기도와 두 번째는 육적인 필요를 기도하는 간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영적인 필요를 구하는 기도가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 칠 절 팔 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무슨 기도일까요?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첫 번째 두 가지 구하는 것 중에 지금 첫 번째가 나온 거거든요. 그게 뭡니까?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 멀리 하옵소서. 여러분, 여기서 이 헛된 것이라는 것을 원어로 보니까 샤우라는 원어인데 이 원어의 뜻은 무엇이 담겨 있냐면 거짓되고 무가치한 것, 허무한 것을 의미하는 원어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에게 있어서 본질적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이 계속 추구하고 바라보는 것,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다르게 표현하면 뭐예요? 우상, 헛된 것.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가 지금 저희가 이제 우상 설교를 하면 청년들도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우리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실 우리 집안 한편에 뭐 막 장롱을 열었더니 우상이 있고 금송아지 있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한 신학자가 오늘날 우리에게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 신학자가 무엇이든지 우리를 움직이는 것이 우리의 신이다. 권력과 힘을 추구하는 사람은 힘에 의해 움직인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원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에 의해서 움직인다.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신앙이 좋은 것 같고 잘 믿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언제 불안해 하십니까, 여러분들? 언제 내 마음이 요동치십니까? 뭐 예를 들면 물질 문제, 결혼 문제, 나라의 정책의 문제, 성공의 문제만 나오면, 진로의 문제만 나오면 마음이 불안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방금 그 신학자의 말로 표현해 보면 뭡니까? 내 삶을 좌우하고 내 삶을 움직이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다른 신으로 자리 잡아 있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것을 숭배하고 있다. 숭배하고 있다. 마음속에 계속 묵상하잖아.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을 묵상해야 되는데 이게 없어서 나는 이게 없고 나는 왜 나는 쟤는 이러고 난 이러지? 여러분, 청년회 때 세상의 헛된 유혹이 우리를 쉽게 흔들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참 뭐 누구를 제가 지금 지칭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청년들을 보면 하나님과 멀어지면서까지 나의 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외면하면서까지 나의 진로와 성공을 바라는 것, 뭐 좋은 것들, 뭐 차나 명품이나 뭐 화려한 성공의 업적들, 그런 경력들, 여러분 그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 마음 가운데 쉽게 우상으로 자리 잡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아굴은 뭐라고 합니까? 내게 그런 허황된 것과 거짓을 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 여러분들에게 기도에 담겨야 될 내용은 분명한 거예요. 뭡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내 장, 삶의 중심이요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고 계속 제가 다른 것을 예배하고 숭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가 헛된 것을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저를 건져 주십시오. 그것에서부터의 자유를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헛된 것 바라보고 자꾸만 틀어지는 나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굴의 그 영적인 기도를 우리가 알아봤고 이제 두 가지를 그가 지금 구했잖아요. 그럼 육적인 기도는 뭘까요? 육적인 기도, 육적인 필요를 구하는 기도. 여러분, 그것은 팔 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팔 절 후반부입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여러분, 지금 아굴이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기도는 뭐냐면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아침에 나가서 또 만나를 얻은 것처럼, 매일매일 만나를 얻은 것처럼, 여러분 매일매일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 주셨던 하나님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 연상, 광야 이스라엘 장면 연상해 보시라고. 여러분, 광야에서 하나님이 매일매일 그날그날 만나를 먹이시고 물이 없으면 물을 내시고 적들에게 지켜주시고, 여러분, 그래서 이 아굴의 기도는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원하든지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꼭 맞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물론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저도 똑같은 여러분들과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물론 물질적인 필요와 다급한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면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아시고 꼭 맞게 공급해 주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 우리는 늘 부족함 없기를 기도합니다. 부족함 없기를. 물질도 부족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학업 성적도 부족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직장도 부족함이 없었으면 좋겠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고, 인맥도 부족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채워져 있기를 간구하거든요. 저도 그런 기도 제목들 많이 할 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것들이 다 채워지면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여러분, 솔직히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 그것을 아는 이 아굴은 뭐라고 기도하냐면 오늘 본문 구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여러분, 지금 아굴이 하는 그 고개를 들고 저를 보세요. 여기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굴이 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 더 이상 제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게 해주소서, 이렇게 부르짖는 그런 인생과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가 하고 있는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제가 매일 하나님을 찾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매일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주님 없으면 안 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가장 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그 저는 이제 그 마음이 어려울 때라든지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저도 이렇게 마음이 조금 이렇게 불안하고 요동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찬양을 저는 이제 주로 많이 부르는데, 요즘 부르는 찬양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찬송가 구십일 장인데 이런 찬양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그 다음 뭐냐면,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라.
다시 한번, 예수가 소망이요, 예수가 영생의 기쁨이다. 이 찬양을 많이 부르고 있거든요, 요즘. 무슨 얘기입니까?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면 저도 부단히 애써요. 하나님 앞에 본질로 돌아가려고. 정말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그래, 하나님을 구해야지. 예수 소망이 내 안에 채워져야지. 그래서 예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도 얘기했죠. 어떤 찬양은 제가 힘들 때는 이런 데 엎드려가지고 한 막 오십 번씩 불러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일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그 다음에 뭐예요? 주의 얼굴 보기를, 그러니까 주의 얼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물론 육적인 필요를 하나님께 다 간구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 누구신가? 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원합니다. 원합니다. 이런 신앙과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나에게 주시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지금 내가 구하는 것과 어쩔 때는 다른 것을 주시는 것 같아도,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 주시니까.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님, 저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도 제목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기도 제목을 한번 점, 여러분 기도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세요. 제가 질문 네 가지를 할게요. 만약 이 기도 제목이 응답된다면 나는 더 겸손해질까, 교만해질까? 자, 두 번째 질문. 만약 이 기도 제목이 응답된다면 나는 하나님을 더 찾게 될까, 덜 찾게 될까? 세 번째, 만약 이 기도 제목이 응답된다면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마지막 네 번째, 이 기도 제목이 응답된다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이 네 가지를 점검해 보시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힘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년분들. 여러분, 이제 이 얘기만 하고 이제 결론만 얘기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그 뭐 요즘 온라인에 하도 이제 뭐 그런 것들 뜨니까 저도 이제 무심코 보게 됐는데, 최근에 한 짧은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거기 보냐면 이 젊은 아빠가 그 여기 이렇게 아이 앞에서 이쪽에 인형, 이쪽에 인형을 이렇게 두 개 들고 이쪽에 인형을 이렇게 두 개 들고 아이에게 웃으면서 앉아가지고 눈높이로 아이에게 활짝 그 그러니까 무엇을 원하느냐, 어떤 거 가질래? 라고 하는 장면이었거든요. 그렇게 팔 벌리면서 묻듯이 이제 미소를 지으면서 이제 아버지가 그 딸에게 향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딸이 그 두 양손을 지나서 천천히 <laughs> 걸음을 이제 막 배웠나 봐요. 이렇게 아, 아빠에게 와서 안기더라고. 그러니까 그 아빠가 엄청 환하게 웃는 거예요. 그 옆에 엄마를 쳐다보면서. 그런 장면을 제가 봤거든요. 여러분, 이게 너무 어린아이 이야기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런 순수한 마음 아닐까? 하나님을 구하는 그 마음 아닐까? 이 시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혜로운 기도는 가장 필요한 것을 분별하여 구하는 기도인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겸손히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장 크게 여기고 나를 정직하게 돌아보면서 진실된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어떤 기도요? 하나님, 내게 꼭 필요한 것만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 안에서 나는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헛된 것들을 물리쳐 주시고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도 오늘 꼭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와이디씨 청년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 기도가 나를 지킬 것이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 갈 것입니다. 이 지혜로운 기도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크게 봅시다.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풍성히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받아주셔서.